네, 안녕하세요. 네, 정지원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댓글로 남겨주신 상대방 서브가 빠르게 포사이드로 왔을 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상대방이 포사이드를 길게 넣었을 때는 그래도 우선순위는 공격이 먼저예요. 갑자기 왔을 때 여기서 갑자기 오면 상대방이 오면은 순간적으로 거는 게 먼저인데, 문제는 뭐냐면 되면 다행인데 안 될 때가 많아요. 그리고 공격으로 이거를 매번 잡기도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안 됐을 때는 차선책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차선책이 뭐냐면 커트겠죠. 상대방의 반회전 반커트이기 때문에 커트로 상대방한테 잘 묶어주기만 하면은 공격한 거 못지않게 상대방에게 충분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반회전 반커트 서브가 우회전 서브, 포핸드 서브가 반회전 반커트로 빠르게 왔을 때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첫 번째는 빠른 서브가 받기 어렵다고 느껴지면은 기본적인 리시브보다 한 10cm 정도 더 떨어지시는 게 좋아요. 바짝 붙어 계시면 예를 들어서 10cm가 앞에 있으면 내가 서브를 10cm를 더 빨리 받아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되겠죠. 그러니까 10cm만 물러나도 한 공 두세 개 정도는 좀 여유 있게 볼 수 있으니까 평소보다는 빠른 게 부담스럽다 그러면 10cm 정도 물러나시고, 갑자기 빠른 게 왔을 때 그러니까 대비를 하고 있어야겠죠. 그냥 이따가 받는 게 아니고 포핸드로 왔을 때 내가 어떻게 커트로 받아야겠다는 각오를 하고 있었으면은 공이 오면은 첫 번째는 뭐냐면 오른발이 살짝 들어가주면서 따닥이 제일 중요하세요. 따닥. 따닥이 사실 되게 어려운 기술인데 따닥을 정확히 잡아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따닥이 그나마 제일 가벼운 순간이고, 그리고 따닥으로 받아야지 튕겨나가는 반발이 세서 이거를 따닥을 놓쳐버리면 이미 공은 미끄러지고 있고 회전은 되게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오른발이 들어가면서 따닥으로 받아야 되는데 백사이드로 나가지 않게 한 미들 라인 정도 보고, 임팩트 강도는 한 3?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 합이 10을 만들라는 게, 빠른 서브는 이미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서브 강도는 이미 7 또는 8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한 2나 3 정도만 한다는 생각으로 따닥. 이미 상대방 서브의 회전이나 스피드가 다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별거 하지 않아도 공은 알아서 상대방 서브, 그러니까 어떤 개념으로 하셔야 되냐면 너의 서브를 내가 그대로 돌려줄게, 그대로 튕겨줄게, 이런 식으로 하셔야지, 서브가 빨리 왔다고 해서 여기서 세게 찍어버리면 이거는 굉장히 확률이 낮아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날아갈 확률도 높고, 그러니까는 최대한 상대방의 서브를 그대로 리시브 잘 잡고 있다가 오면은 툭, 대신 여기서 오른발이 들어가셔야지, 오른발이 안 들어가면은 여기서 이렇게 떠버릴 거예요. 멀어지거나 엉덩이가 빠지는 현상이 나오니까 들고 있다가 이런 느낌으로 약간 감각적인 컨트롤로 상대방을 백사이드로 묶어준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상대방이 포핸드 포사이드로 서브를 넣었으니까 그 다음 공격은 백사이드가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커트를 세게 잘 줬을 때는 왜냐하면 이게 상대방 서브에 반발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커트를 세게 잘 주면 사실 상대방이 백드라이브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여기서 커트를 낮게 해서 따닥으로 해서 상대방 백사이드로 주는 목적은 뭐냐면 상대방을 공격하라고 주는 게 아니고 상대방의 커트를 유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잘 낮게 묶어주고 상대방이 커트 오면 그 다음에 나는 백드라이브 하든지 아니면 커트하고 돌아와서 드라이브 걸든지 약간 이런 시스템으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리시브 하실 때는 얻어맞으려고 주지 마시고요. 상대방을 묶어준다는 생각으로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길게 오고 상대방 백드라이브 일로 걸면 받아도 문제거든요. 그러니까는 상대방의 커트를 유도한다는 생각으로 구석으로 몰아주는 게 제일 중요했죠. 그러려면은 따닥으로 해야지 상대방이 타이밍 잡기도 어렵고, 근데 뒤에서 커트를 받으려면 서효원 선수나 주세혁 감독님 같이 수비 선수가 아닌 이상 뒤에서 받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앞에서 빠르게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엔 상대방의 백서브, 좌회전 서브가 포어 사이드로 빠르게 들어왔을 때 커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빠른 서브는 무조건 따닥. 근데 이걸 이제 상대방 백사이드로 보낸다고 했을 때 백사이드의 성질상 백사이드로 안 가겠죠. 상대방의 대각선으로 가려고 하는 성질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저기가 아니고 백 코너가 아니고 더 바깥에. 어떤 느낌이냐면 저쪽으로 그냥 날린다고, 그러니까 저쪽으로 그냥 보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테이블 바깥쪽으로. 이 정도로 보셔야지 백사이드로 보내면 많이 와야, 잘 와야 미들 정도. 근데 여기 미들은 상대방이 딱 지키고 있는 코스거든요. 그러니까는 조금 더 생각보다 많이 본다는 느낌. 이것도 커트라는 개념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약간 그냥 라켓을 굉장히 바깥쪽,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45도 뒤로 더 열어서 네트 평행에서 45도 뒤로 더 열어서 조금 더 사이드 라인으로 한 반 코스, 테이블의 반 정도는 더 본다고 생각하셔야지 사이드로 들어갑니다. 상대방 회전량에 따라서. 근데 만약에 회전량이 적은 분 만나면 좀 덜 봐도 되겠죠. 근데 상대방 회전량이 많은 경우는 조금 더 사이드. 그렇죠. 약간 커트라는 개념보다는 더 열어서 그냥 얹어서 밀어준다는 느낌. 뜨지 않게. 요것도 목적은 마찬가지예요. 상대방한테 공격하라고 주는 게 아니고 상대방을 공격 못하게 주는 거기 때문에 커트 유도하고 그 다음에 공격 준비하고.
이런 식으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밖으로 왔을 때는 이거를 물론 이걸 갖다 정교하게 저 백사이드로 보내면 좋겠지만 탁구는 확률 싸움이거든요. 확률상 저기로 떨어질 확률이 없어요. 그럼 어디냐면은 백사이드가 아니고 미들과 중간 정도에 떨어져 상대방은 딱 왼손잡이 같은 거 들어와서 대각선을 제낄 거고 오른손잡이 같은 거 돌아와서 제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때는 아예 더 구석으로 주는 거예요. 저도 왼손잡이지만은 선수절 때 이렇게 이쪽 구석으로 주는 선수들이 제일 짜증나거든요. 여기까지 이렇게 돌아야 되니까. 그러니까는 요것도 컨트롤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차피 일로 가려고 하니까 컨트롤로 잡아서 약간 이렇게 사이드라인 쪽으로. 이런 느낌. 되게 감각적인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게 여기서 공이 튀는 걸 약간 이런 식으로 공의 회전을 풀어주는 거예요. 튕겨 보내는 게 아니고 지금 저 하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이렇게 풀어준다는 느낌. 근데 이거 갖다 정확히 커트에서는 저기로는 절대 보낼 수 없거든요. 근데 이건 약간 고차원적인 거지만 약간 선수들 같은 경우는 그렇죠. 깊이 왔을 때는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구석으로 튕겨 여기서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구석으로, 아니면 오히려 더 가서 그냥 이렇게 찍어줘도 괜찮고요. 사이드로 빠지는 거니까. 사이드로 빠지는 거는 다행히 굉장히 각이 많거든요. 그러니까는 조금 이런 거는 커트를 하실 때 좀 과감하게 과감하게 찔러줘도 돼요. 근데 너무 안 주려고 하지 마시고 더 깊이 몰아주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빠른 서브를 커트로 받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예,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